안녕하세요, 이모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편의점에서도 알뜰폰 유심을 구입해서 직접 셀프 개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직접 구매하고 셀프 개통까지 해볼 건데요. 지금 바로 사러 가볼게요. 짠! 이렇게 유심을 구입해왔는데요. 보이시나요? 모두의 유심 원칩이라고 하는데요. 어, 유플러스 알뜰폰 사업자의 요금제를 이 유심 하나로 다 개통할 수 있는데, 기존에는 특정 통신사의 유심을 구입하면 그 통신사의 요금제만 가입이 됐잖아요. 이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는 엘지 유플러스망을 쓰는 알뜰폰 사업자의 요금제를 다 개통할 수 있습니다. 유심을 구입하면 그 통신사 것만 개통이 가능해서 내가 그 유심을 돈 주고 구입했는데 갑자기 이 요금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유심이 아까우니까 이제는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구매하셔서 혹여나 개통 전에 마음이 바뀌시더라도 상관없으니까 이 유심으로 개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셀프 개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시 이십오 분인데요. 얼마나 걸리는지도 확인해 볼게요. 셀프 개통 홈페이지에서 가입 유형 선택, 번호 이동 혹은 신규 가입 중에 해당하시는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다음 유심 유형에 넘어오면 일반 유심, 엔에프씨 유심이 있는데 모두의 유심 원칩은 엔에프씨 유심이기 때문에 엔에프씨 유심으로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 요금제 선택 부분인데요. 이렇게 사용량에 맞게 데이터와 통화량을 조절하시게 되면 밑에 추천 요금제도 같이 보여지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기가에 오십 분 영 원 요금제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하신 대로 정보가 제대로 넘어왔는지 한 번 더 확인 후에 함께 진행되고 있는 프로모션 상품 또는 제휴카드 혜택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약관에 동의를 해줍니다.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양식에 맞게 작성을 해줍니다. 신규 가입일 경우에는 희망하시는 번호 뒤 네 자리를 적어주시고 유심 보유 중에 체크를 하게 되면 일련번호 기입란이 나오는데 구매하신 유심의 일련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납부 정보까지 작성 후에 가입 신청을 클릭하고 인증 로딩창을 기다려줍니다. 기입하셨던 희망번호의 리스트 중 마음에 드시는 번호로 선택 후 개통 요청을 누르시고 로딩창을 기다려줍니다. 개통이 완료되었죠? 사 분 만에 개통이 완료되었습니다. 진짜 빠르네요.
이렇게 개통된 유심을 바로 핸드폰에 끼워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편리하죠? 자, 이렇게 셀프 개통까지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해봤는데요. 보신 것처럼 정말 빠르게 개통이 되죠. 여러분들도 이 모두의 유심 원칩 구매하셔서 간편하고 편리하게 셀프 개통 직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